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먼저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3장 16절부터 23절인데 먼저 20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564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3장 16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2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예, 20절까지 읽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어떤 역사를 이루어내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첫 번째요, 믿음이 있어야. 오늘 제목이 믿음이 있어야인데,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믿음이 있어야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면요, 이게 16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이렇게 시작하는데, 이게 그는 누구냐면 선지자 엘리사입니다. 엘리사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의 제자 엘리사 선지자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때에 엘리사 선지자가 북쪽 이스라엘에서 활동하던 선지자, 그러니까 왕궁 선지자라고 불리우는데 선지자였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왕이 요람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왕이 요람인데 그때 그 요단강 건너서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근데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 요람 이스라엘 왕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아합 왕 때는 조공을 바쳤는데 그때까지는 자기가 왕이 된 다음에는 조공을 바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이때에 이 이스라엘 왕이 자기만 싸우는 것이 아니라 연합군을 형성을 하는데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 도움을 요청하는 나라가 첫 번째로 남쪽에 있는 유다 왕, 그러니까 유다의 왕, 그 당시에 여호사밧 왕이었습니다. 그에게 우리가 지금 모압과 전쟁을 하는데 같이 싸우겠느냐. 그래서 이 유다 왕이 같이 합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에게도 우리가 같이 연합해서 우리 모압과 전쟁을 하자. 에돔은 원래 이제 모압과 같은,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형제 국가이기도 하죠. 그런데 에돔, 이스라엘, 그 다음에 남유다가 연합군을 형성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모압과 싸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 지금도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미국과 이스라엘과 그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라든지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제 같은 편이 돼가지고 연합군을 형성해가지고 마치 이란하고 전쟁을 벌이는 것과 같은 그런 형국이 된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이제 요람 왕과 여호사밧 왕, 그다음에 에돔 왕이 같이 연합군을 형성을 해가지고 이제 모압을 치러 가는 겁니다. 세 나라가 연합을 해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뜻하지 않은 곳에서, 전혀 생각하지 않은 곳에서 엉뚱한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게 뭐냐면 전쟁을 하러 가는데 물이 떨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물이 떨어지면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되는데, 개천에서 물이 나와야 되는데 물이 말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는 비도 오지 않고 개천의 물도 다 말라버려서 어찌할 바는 모르게 된 거죠. 그래서 한탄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여기에서 죽겠구나, 그런 거죠. 그래서 심지어 북이스라엘의 왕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멸망시키려고 망하게 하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운명적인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귀한 것은요, 여기에 지금 누가 참여하고 있냐면은 유다 왕 여호사밧 왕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지난주 설교에서도요, 이 여호사밧 남유다 전쟁을 하는데 우리가 정말 능력이 없고 군사력도 약하지만 내가 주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했던 그 왕입니다. 그 왕이 이제 목말라 죽게 생겼는데, 여러분, 군인들이 군대에서 전쟁을 하는데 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치명적인 겁니다. 그런데 지금 다들 우리는 죽었구나 운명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 여호사밧 왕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여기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이 있을 것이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자. 하나님의 사람은 엘리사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자. 문제가 있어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없습니까? 주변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있는 거죠. 가서 우리가 그 말을 들읍시다. 여러분, 왜 믿음이 필요하냐면요, 첫 번째 이겁니다. 믿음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문제가 생겼어요. 여러분, 문제가 생겼으면 기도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잘 봐야 될 것은 문제가 생기면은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문제가 생기면 기도할 확률이 더 많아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그런데 돌아보면은 문제가 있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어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어야 기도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문제를 만났어요. 문제를 만나도요, 기도하지 않고 염려만 하면서 끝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누가 기도하는가? 믿음이 있어야 기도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에게는요, 문제가 있다, 문제가 없다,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믿음이 있어야 문제가 생기면은 두려워하거나 방황하지 않고 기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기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참 소중하고요, 반드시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보험을 들잖아요. 보험을 들을 때 사고가 나기 전에 보험을 듣습니까? 아니면 사고가 난 후에 보험을 듣습니까? 사고가 나기 전에 보험을 들어야 이 지혜로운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문제가 생긴 다음에 그냥 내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그것도 귀하지만요, 문제가 생기기 전에 내가 믿음을 키우는 겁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에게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날마다 때마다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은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그 문제가 생기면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어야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있어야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성도님들이 와서 이렇게 가끔 상담을 할 때 어려움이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그럼 참 마음이 아픕니다. 안타깝죠. 내 힘으로는 도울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힘들겠네요. 어렵겠네요. 안타깝네요. 그래도 참고 견디세요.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걸로 끝나서는 안 되는 거죠. 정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같이 기도합시다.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의 믿음으로 같이 기도합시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 앞에서도요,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요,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요, 오히려 그 문제는 축복의 이유가 되는 것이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어떤 문제든지요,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십시오. 우리는 이미 정말 이 자리에 참여했다는 것은 뭐냐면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 기도의 자리에 참여했다는 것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참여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내가 말씀을 들어보고 내가 기도하겠다 그럽니까? 아니죠. 우리는 지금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요. 우리는 더 큰 믿음을 구할 겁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정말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는데 주님 앞에 올려놓습니다. 그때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뭐냐면 문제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고 떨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평소에 믿음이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평소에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당하더라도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물이 말랐어요. 물이 말랐는데 지금 새 왕이 지금 연합군을 형성을 해서 나아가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왕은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시려고 하는구나. 이 에돔의 왕은 뭐라 그러냐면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 여호사밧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 있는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평상시에 정말 믿음의 근육을 키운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이 그 자리에 있으면은요, 때로는 염려하고 근심하고 이게 내 운명인가 보다, 그 나약해진 그런 공동체, 가족 그 안에 있을 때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요, 그게 번지는 거예요. 그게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갑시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귀를 기울입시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으면요, 더 이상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언제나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담대하기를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호와를 신뢰하고 날마다 어떤 문제를 당하시더라도 기도하고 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구하는, 또 그 도움이 날마다 임하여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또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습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문제보다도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문제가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크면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무엇이든지 문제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뭐다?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믿음이 충만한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불같이 역사하는 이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돈보다도 우선되는 것이 믿음이에요. 건강보다도 우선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생길 때마다 믿음을 사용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재정 문제가 있어요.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나아가십시오. 건강 문제가 있을 때 걱정하지 말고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직장의 문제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나가고, 인간관계의 문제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똑같아요. 문제는 또 발생해요. 그런데 믿음이 있으니까는, 믿음이 역사하니까, 믿음으로 구하니까, 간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 문제가 있고요, 내 인생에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보다도 중요한 것은 뭐냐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믿음이 있어야 또 역사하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은혜를 우리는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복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럼 산을 옮길 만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럼 산을 옮기는 믿음 얼마나 좋습니까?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죠. 하나님은 무엇을 보냐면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문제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만나고 있는 너희들의 믿음이 어떠냐, 하나님은 이걸 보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은 나의 믿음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십니까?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오늘 기도하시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묻습니다. 선지자 엘리사에게. 그러니까 선지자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6절 말씀 보실까요? 다시. 그가 이르되, 엘리사 선지자여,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그래요. 자, 지금 마실 물이 없어요. 개천이 말랐어요. 근데 개천을 더 많이 파보세요 그러는 겁니다. 지금 물이 필요해요. 근데 하나님의 선지자는 뭐라 그래요? 개천을 파라 그럽니다. 지금 있는 개천이라도 지금 이미 개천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물이 흐르면 되는 거예요. 지금 필요한 거는 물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개천을 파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질문할 수 있죠. 그렇게. 지금 17절 말씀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여기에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지만 그 얘기거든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사막지대는 지금 우기와 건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는 계절이 있고 비가 오지 않는 그런 계절이 있습니다. 여기 밴쿠버에도 우기가 있잖아요. 우기 때는 거의 막 이렇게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도 우기가 있고 건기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건기예요. 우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지만 지금은 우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지금 뭐라고 합니까? 우기가 아니고 비가 올 때도 아니지만 뭐 해라? 개천을 파라 그러는 겁니다. 개천을 파라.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는 자연현상을 보면은 바람이 좀 불어야 될 텐데, 바람이 좀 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비가 좀 내려야 될 텐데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바람도 불지 않고 비도 지금 내리지 않는 거예요. 외적인 조건이 있는 거죠.
어떤 육신적인 우리 조건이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문제 삼습니다. 아, 조건이 안 돼. 외적인 조건이 안 돼. 문제가 지금 문제야 이게. 우리의 신체적인 조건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근거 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을 근거로 삼는 것입니다. 외적인 조건으로 근거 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거죠. 개천을 많이 파라. 비록 지금 비올 계절이 아니에요. 바람도 없고 비도 없지만 지금 계절은 우리가 아니고 건기다, 마른 계절이다. 그렇더라도 개천을 많이 파라. 여러분, 이 개천에 물이 가득하여 이제 너희 가축, 너희가 먹고 너희 가축이 먹고 마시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로 믿음이 있어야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문제를 보고 외적인 조건을 보고서 순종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붙들면 믿음이 있고 그러면 순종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새벽 기도회 때 사사기서 4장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거기에 드보라 그 사사가 나와요. 바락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순종하면서 나가요. 그 가나안과 전쟁을 하는데 거기에 철병거가 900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병거가 900대나 있어요. 우리를 딱 보니까는요, 이거는 계산이 딱 나오는 겁니다. 이건 문제예요. 우리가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가니까 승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승리의 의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이길 수 없다예요. 그런데 가나안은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겠어요? 우리는 가나안을 이길 수 없어. 그러나 가나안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세상은 하나님을 이길 수 없어. 세상은 주님을 이길 수 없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러니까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우리는 믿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도할 때도 문제 때문에 내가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가 나옵니다. 거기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떨어지니까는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물과 포도주는 정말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포도주가 없는데 거기다가 물을 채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니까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기적을 보는 것이죠. 기적은 우연이 아닙니다.
기적은 우리가 말하는 기적, 기적, 이것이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 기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기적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열왕기하 4장, 3장을 읽었는데 4장에 보면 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종이 있었어요. 제자가 있었어요. 그 제자의 아내가, 그 제자가 죽습니다. 근데 그 아내가 빚이 졌는데, 그 빚을 졌는데 그 빚쟁이가 와가지고 자기 두 아들을 이제 그 빚 대신에 이렇게 그 빚값으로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구하러 다니는 겁니다. 빚을 갚기 위해서. 그래서 선지자 엘리사에게 찾아갔는데 엘리사가 뭐라 그러냐면은 빈 그릇을 많이 준비해라. 빈 그릇을 많이 준비해라. 그럽니다. 아니 지금 돈이 필요해서 갔는데 빈 그릇을 많이 준비해라 그래요. 근데 말씀에 순종하자 그릇만큼 거기 안에 기름이 가득가득 채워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의 응답은요, 반드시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순종은 무엇이 있어야 순종합니까? 믿음이 있어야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럼 믿음이 있어야 순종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물이 필요해요. 근데 물이 많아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전쟁할 동안에 며칠 동안 먹을 물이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요. 우리가 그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또 우리가 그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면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산, 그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에 순종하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서 생각하고 계산하고 판단해서 순종하는 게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7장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어요. 그리고 광야를 가다가 물이 떨어졌습니다. 르비딤의 장막을 친 거예요. 근데 물이 떨어졌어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물이 떨어졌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모세야, 호렙산에 가서 호렙산에 그 옆에 그 바위가 있다. 그 바위를 너희 그 나무 지팡이로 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물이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 호렙산에 물이 있습니까? 땅에 물이 있어요. 여러분, 물은 산에서 흘러서 땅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산에 올라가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바위를 치라 그러는데 나무 지팡이로 쳐야 바위가 깨집니까? 아니면 무슨 망치 같은 걸로 큰 아주 쇠로 된 도구를 가져와 가지고 바위를 쳐야 그 바위가 깨지겠습니까? 물론 이 망치 같은 걸로 쳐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모세야, 바위로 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지만은 위대한 종, 이 모세는 믿음으로 순종해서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겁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화 감동 주세요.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세요. 말씀을 읽었는데 이 말씀이 나에게 꽂혀요.
그것으로 끝나지 마시고요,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높은 산일지라도, 단단한 바위일지라도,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그런 일일지라도 믿음으로 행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능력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뭐냐면, 야, 개천을 파라, 개천을 더 많이 파라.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요, 그 안에 여호사밧 왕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갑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가정이 축복받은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어떤 분입니까? 나에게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나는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의 믿음을 보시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다. 역사는 문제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역사가 아니라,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문제를 역사해 주셔야, 해결해 주셔야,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해결이 되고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기에, 여러분께서 지금 여러분의 문제를 가지고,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의 어떤 문제라든지 여러분 앞에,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에 내려놓으시고요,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나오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십니다. 바로 이 여호사밧 왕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말씀이지만 개천을 파라, 개천을 파라 그랬을 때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래서 이 여호사밧 왕은 믿음이 있는 왕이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왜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되는가? 믿음이 있어야 바로 지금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기적이 일어납니다. 즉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왜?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믿음이 있어야 기적이 일어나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뜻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개천을 많이 팠어요. 그래서 좁은 개천이 아주 넓은 강처럼 된 겁니다. 그 넓은 강처럼 되자 거기에 하나님께서 더 많은 비를 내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가축도 먹고 사람도 먹는 거죠. 여러분, 입을 크게 벌리십시오. 주님은 입을 크게 벌리시라 그랬어요. 입을 크게 벌려 믿음으로 간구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너무나도 위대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크신 분이에요. 우리에게는 전쟁할 때 우리 사람들만 먹으면은 이만큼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개천을 파라, 개천을 파라, 개천을 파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내 판단, 내 생각이 아니라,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믿음으로 역사하기를 우리는 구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이후에 한번 보시겠어요? 어떻게 되는가? 22절 말씀 보시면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그리고 이제 하룻밤이 지나고 아침이 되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그 모압 군대가요, 이게 그거예요. 아침에 해가 떠서 이제 그 성밖을 쳐다보니까 온 들판에 지금 피가 흐르고 있는 거예요. 거기 보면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는 피라, 피라. 그러니까 사실 피가 아니에요. 이게 피가 아니라 이제 물이 불어나 가지고 큰 강이 되었는데 아침에 햇빛이 비치니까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비치니까 그들 눈에 이게 붉게 보이는 거예요. 빨갛게 보이는 겁니다. 아이, 저 붉은 게 뭐지? 붉은 게 뭐지? 딱 생각을 해보니까는 비가 왔다라는 생각을 못한 거예요. 그리고 저 피가 왜 저렇게 피가 많지? 피가 흐르고 있지? 보니까 아, 저 세 나라 연합군을 형성하고 있는데 저 연합군이 서로 내전이 일어났나 보다. 서로 자기네들끼리 치고받고 죽이고 싸우고 그래서 피가 흘러가지고 저들이 지금 이렇게 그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서로 죽이고 그래서 피가 지금 흐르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압 군대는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 생각하고서 모압 백성들이 문을 꼭 닫아두었다가 스스로 자기들의 성문을 활짝 열고 벌판으로 나와 보았어요. 그러니까 피가 아니라 그게 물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이들은요 스스로 정말 전멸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너무 쉽게 이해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기도하고요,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실 때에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있어요. 나름대로. 아, 진짜 이게 문제고 이게 내 기도 제목인데, 나름대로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요 기도하고 바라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응답은 크고 놀라운 겁니다. 자, 이들은 물을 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물만 주신 것이 아니라 모압을 완전히 넘겨주신 것입니다. 지금 물 때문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넘겨주신 거예요. 완전히 점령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기도의 응답은요 언제나 크고 놀라운 역사더라. 여러분, 기도하면 정말 운명이 바뀝니다. 새 나라는 꼼짝없이 죽을 그런 운명이었어요. 하지만 믿음으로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서 오히려 죽을 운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게 되었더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이런 능력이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누구든지 운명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크고 비밀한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왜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됩니까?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겁니다. 작은 일 때문에 구하고 간구하지만요, 하나님은 언제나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믿는 자를 통해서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고, 믿음이 있어야 순종할 수 있고, 믿음이 있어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축복입니다. 믿음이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 밤에도요, 우리 모두에게 믿음이 충만해져서, 그러니까 믿음이 충만해지는 이 귀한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그대로 되리라. 이 마가복음 11장 24절의 말씀대로요. 우리 안에 믿는 대로 또 그 이상으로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